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홍보부 한아름 팔기부장 이세진,
팔기차장 이연아입니다.
입시생 여러분, 면접고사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면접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입시생 여러분들을 위한 대면 면접 진행 방식과 참고해야 할 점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희도 작년에 면접고사 가이드 영상을 보고 정말 많은 도움을 얻었었는데요. 그래서 올해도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아요.
이천이십삼 학년도 호텔관광과 수시 일 차 대면 면접은 본관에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정문을 들어온 후 바로 있는 건물인 디자인관을 지나면 본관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발열 체크 부탁드립니다. 신분증과 수험표 확인하겠습니다.
이때 수험표와 신분증이 없을 시 면접에 임하기 어려우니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 신분 확인을 마친 후 면접 도우미를 따라 일 차 대기실로 이동하게 됩니다. 호텔관광과의 면접장은 본관 오 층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분증과 수험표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수험표 왼쪽에 부착하시고 앞쪽부터 차례로 앉아주세요.
대기실에는 면접시간 삼십 분 전부터 입실이 가능하니 시간에 엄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이 차 대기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면접장에 들어가기 전 마지막으로 이 차 대기실로 이동하여 대기하게 되는데요. 대기실에 있는 면접 도우미의 지도에 따라 함께 입장하는 입시생분들과 함께 인사 연습을 하게 됩니다.
옷 한번 정리해주세요. 이제 면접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면접실 입장 직전 영어 지문을 뽑으신 후 입장하게 됩니다. 면접을 마친 후에는 면접 도우미의 안내에 따라 귀가하시면 되는데요. 또한 면접을 마친 후에는 면접 질문을 발설하면 안 된다는 점 유의 부탁드립니다. 이 외에 더 궁금하신 점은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에스엔에스로 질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면접 진행 사항은 학교 방침에 따라 비공개로 진행되므로 지금부터는 면접 안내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면접실에는 세 명씩 입장하게 될 예정이며 당일 상황에 따라 결원이 발생할 시 변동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입시생분들께서는 입장 전 뽑으신 영어 지문을 절대 미리 확인하시면 안 된다는 점 주의 부탁드립니다.
복장은 교복 또는 면접복을 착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특별하게 선호하는 복장은 없으니 본인에게 잘 어울리는 복장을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교복을 착용 시에는 포니테일이 허용되며 면접복을 착용 시에는 appearance와 번까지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네, 그리고 단발머리의 경우에는 고데기를 이용해서 안쪽으로 말아주시면 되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호텔관광과 공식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어 있는 헤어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면접 기출 문제와 전년도 영어 지문은 형평성상 공개하지 않고 있으며 질문의 난이도는 어렵지 않으니 학과에 대한 관심과 열정, 그리고 본인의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전달할 수 있도록 연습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면접에 임해주신 입시생 여러분들을 위한 수시 일 차 면접 후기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면접고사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많이 걱정되고 긴장되실 입시생 여러분들을 위해 면접고사 가이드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많은 도움 되셨나요?
내년에 여러분을 교정에서 만나뵐 수 있기를 바라며 저희 한아름도 여러분의 도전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예비 이삼 학번 여러분,
화이팅!